안녕하세요. 제이 박사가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캠핑을 해볼 거예요. 잠깐만, 이거 영어 캠핑 같은데. 여기 가야겠다. 이렇게 사람들이 모아서 괴물로부터 서바이벌을 하는 게임이에요. 오늘은 이걸 끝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저기 사람들이 많네. 빨리 여기 있을게요. 빨리 오세요. 여기 재밌는 영어 캠프장이에요. 사람들이 안 오네요. 사람들이 안 오네요. 오, 다시 온다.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갑자기 저 차가 출발하니까 다들 이 차로 오네요. 다행이네요. 빨리 와, 빨리 와. 저거 뭡니까? 저거 뭡니까? 지금 저거. <laughs> 방금 뭐였죠? 방금 뭐가. 네, 한 명만 더 오면 출발하는 건데요. 이 자리만 채우면 돼요. 이 자리. 빨리 오셈. 아무나 제발 빨리 좀 와주세요. 여기 유명한데요. 네, 지금 1분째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오, 한 명만 더. 오케이, 드디어 시작합니다. 네, 시작하는데도 1분 30초나 걸리는 캠핑. 과연, 왜 이렇게 들어? 여행은 어떨까요? 네, 캠핑장에 도착했습니다. 네, 뭐라 뭐라 나오네요. 역시 영어 캠프예요. 아이템을 찾아보래요. 뭘 기다리고 있냐? 지금 빨리 가봐 라고 하네요. 그럼 저도 한번 가볼게요. 아이템 찾아라, 아이템. 이게 럭키 코인이 있으면 시크릿 엔딩을 볼 수가 있거든요. 우물에 던지면 돼요. 근데 찾기가 힘들어요, 꽤 아이템들을. 저거 뭐지? 뭔가 발견했습니다. 뭔가 있어요, 뭔가 있어요. 뭐지? 그냥 간식이에요. 네, 2편에도 이거 나오던 것 같은데. 또 맵 탐방 좀 해볼게요. 별거 없네. 네, 여기 수영장 같은 게 있거든요. 수영장? 라고 해야 될까? 저기 뭐 있다. 템 있다, 템. 럭키 코인을 발견하였습니다.
럭키 코인을 우물 안에 넣으면 돼요. 한번 넣어볼게요. 아, 근데 그럼 다시 해야죠. 그러면 그냥 일단은 엔딩을 볼게요. 쓰지 않고. 와, 아이템을 2개나 찾았네요. 근데 다 쓸모가 없어요. 또 찾아볼게요. 사람들이 아이템을 잘 안 찾네요, 이번 판에는. 아직 아이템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저기 뭐지? 캠핑은 잘못되었다. 5명의 사람들은 캠핑을 갔는데 사라졌다. 제크 논란이 그랬다. 뭐 이런 내용이네요. 네, 여기 이상한 게 있네요. 밤 된다. 밤이 되면 괴물이 나와요. 그래서 도망가야 돼요. 동굴로. 아, 어? 나무 안 타지네. 자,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랄랄랄라라. 어딨지? 왜 안 보이는 거야? 야! 오, 나왔다. 시스백. 여기 앉아서 이야기를 하래요. 저기요, 저 안 가져요. 응? 안 가지네요. 뭐지? 이거 왜 안 가죠? 님, 저 왜 여기 있나요? 먼저 동굴로 갈게요. 이득인데? 도망가래요. 지금 원래 동굴을 가는 건데 버그가 걸려가지고 지금 땅 밖으로 나왔어요. 이쭉 가면 이쪽 동굴 아닌데? 안돼, 동굴 아닌데 이쪽. 아, 하늘색 텐트에 있으면 돼요. 하늘색 텐트. 사람들도 단체로 <laughs> 길을 잊어버렸거든요, 다들. 일단 사람들 따라갈게요. 눈치 눈치 봐가지고. 오, 여기 동굴이 있나봐요. 찾았습니다. 오, 일단은 무사히 도착. 간식이나 먹자. 비가 오네요. 이거 산성비에 미세먼지 비. 얄얄얄. 비가 온대. 사람들 저기 위에 올라가네. 나도 올라가야지. 여기 못 올라오는 사람 있을까? 근데 내려갑니다, 저는. 왜냐면 거기 한번 아파트 와볼까? 진짜 산성비인지 확인해 드릴게요. 자, 봐봐요.
봐봐요. 좀 아픈 소리가 나잖아요. 이게 산성비여서 죽어요, 맞으면. 근데 산성비 돌 녹지 않나? 왜 이 동굴은 녹지 않을까? 그것이 알고 싶다. 뭐라는지 모르겠다. 네, 지금 캠핑 와서 갑자기 괴물이 나타나서 산성비가 오고 막 그러고 있어요. 지금 동굴에 갇혀 있는데요. 이거 대체 뭐 하는 게임이지? 근데 사람들이 이게 공포 게임이래요. 응? That was scary? 뭐가 무서웠어? 못 보신 1인. 막춤! 춤추자, 춤추자, 춤추자. 두 번째 날 아침엔 별거 없었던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돌아다닐게요. 아, 데니얼을 만나야 돼요. 데니얼. 파크 레인저 다니엘을 맞아야 돼요. 다니엘. 저기다, 다니엘. 텐트 하나가 부서졌대요. 그래서 여기 안에 다 모두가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동굴에서 묵는데요, 오늘은. 그럼 저 사람들? 아니면 인간들? 괴물들한테 가볼게요. 네, 이분이 다니엘이래요. 여기에 곰이 있대요. 여기서 걔네들이 사슴을 죽이고 있대요. 엄청난 문제가 되었대요. 별로 큰 문제 같진 않은데. 설마 우리가 잤던 그 동굴이? 아닐 거야. 우리는 계획했대요. 곰 함정을 설치하기로. 조심하래요. 저 campsite 안에 들어가 있으면 안전할 거래요. 그 밖에 나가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래요. 일단은 오늘은 잘해야 돼요. 오늘. 두 번째 날이 원래 제일 어려워요. 이 가방 뭐지? 뭐라고 적혀져 있? 가방이 하나 있는데 미스터리합니다, 뭔가. 안에 별건 없는 것 같아요. 다 읽었는데, 아, 저 뭐야, 감옥 있었네. 응. 감옥으로 한번 가볼게요.
감옥이 아니라 그냥 쉘터 같은데요? 오두막? 여기 안에 들어가고 싶은데 망치가 없네요. 저기 뭐가 있는데? 망치가 있습니다. 아, 저기 안에 들어가, 팔 빠져서 망치만 잡을 수, 근데 망치도 아이템인가? 네, 또 밤이 됩니다. 이제 잘해야 돼요. 이제 엄청 잘해야 됩니다. 파쿠르 아닌 미로 나오는데 미로가 어렵습니다. 파쿠르였으면 좋겠다. 오, 시작합니다. 네. 지금 저희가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잘. 화면이 까매가지고. 네. 비가 오는 날이래요. 네, 여기 안에 <laughs> 일단은 올라가 있을게요. 저번처럼. 아우, 사람들 못 올라오는 거 봐라. 오, 올라온다. 올라와, 올라와, 못 올라와, 초보는. 자, 여기서 기다리다가 헉! 갑자기 당신은 피크닉 바스켓을 안 돼! 아침이 식사를 놔두고 왔대. 아무나 가야 돼. 남미. 나만 아니면 돼. 누가 가야 될까요? 전 맘 같으면 안 가고 싶은데. 저분이 갔습니다. 아니, 돌아오면 어떡하냐고. 가야지. 자기는 용기 없어서 안 가면서 남한테 그러지 맙시다. 지금 아무도 안 가고 있어요. 저는 안 가겠습니다. 죽는 모습을 보여드릴 순 없어. 이렇게 인간의 이기심이란 계속 시간을 끄는 것입니다. 네, 오, 아니, 가야지. 아니, 제가 갈까요? 아니, 님들 장난치지 마시고, 진짜. 베이컨 헤어가 가래요. 베이컨 헤어라면 데니시 오크. 가. 데니얼 팬케이크 팬케이크라네요. 지금 아무도 안 가고 있어, 지금. 이기심 때문에.
지금 아무도 안 가겠, 누가 갔습니다, 드디어. 아, 베이컨이에요. 제발 가. 아, 그럼 내가 갈게요. 이렇게 가서 길을 외웠으니까 죽어도 상관은 있는데, 안 돼! 여기 막혔어. 다시 돌아가야겠다. 안 돼! 죽을 것 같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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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길 잊어버렸어. 여기 아니야. 아, 동굴 여기야, 동굴. 조금만 더. 님, 제발, 제발. 제발! 안 돼. 현질의 힘은 강하다. 부활. 부활을 해서 살아났습니다. 아, 이 님들 한 명 가야 된다고. 아니, 님들 한 명 가야 된다고. 왔습니다. 뭐야, 안 가져왔네. 아, 또. 아, 누구나 가야 될 텐데 지금 안 가고 있어요. 네, 그렇게 오늘은 실패했습니다. 사람들이 다 안 가서 다 죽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서 다 죽었습니다. 네, 오늘 캠핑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에는 꼭 캠핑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